주님, 당신 숨을 보내시어 온 우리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찬미 예수님, 성령을 받으십시오. 그분은 화해의 영이시며 일치의 영이시고 지혜의 영이시며 생명의 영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 강림 대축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피로 그리고 그분의 부활로 시작된 구원의 역사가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인해 완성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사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거룩한 영을 가득 받게 되는 장면을 우리는 맞이하게 됩니다. 참된 진리의 영이신 성령, 시편에서 언급되고 있는 것처럼 이 거룩한 영은 온 우리의 얼굴을 새롭게 하십니다. 주님, 당신 숨을 보내시어 온 우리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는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사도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세상으로부터 멀어진 채 슬픔과 시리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 사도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그들을 참된 평화의 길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세상에 파견하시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숨을 불어 넣으십니다. 창세기 이 장에서 언급되고 있는 것처럼 첫 인간인 아담을 창조하실 때 하느님께서 흙의 먼지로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숨을 불어 넣어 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생명이 없었던 곳에 생명을 불어 넣어 주셨던 것처럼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 넣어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아라. 어쩌면 하느님의 창조 사업에 꽂힌 인간의 창조를 통하여, 그리고 예수님 부활 사건에 꽂힌 성령을 보내심을 통하여 우리는 그 거룩함으로 무한한 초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에서 언급되고 있는 것처럼 성령의 일곱 가지 은사는 하느님의 뜻을 찾는 슬기, 하느님의 뜻을 깨닫는 통달, 하느님의 뜻을 구별하는 의견, 하느님의 뜻에 성실히 응답하는 굳셈, 하느님의 뜻을 잘 받아들이는 지식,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도리를 다하는 효경, 하느님의 영을 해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두려움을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이 은사를 함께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라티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언급되고 있는 사랑과 기쁨, 평화와 인내, 호의와 선의, 성실과 온유, 그리고 절제라는 성령의 열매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지금 여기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성령은 오늘 제이 독서에서도 언급되고 있는 것처럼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를 가지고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모두 한 몸인 것처럼 우리는 유다인이든 그리스인이든 종이든 자유인이든 모두 한 성령 안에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다고 사도 바오로는 고린토의 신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도 하나이며 그 다양함은 바로 다양성 안에서의 일치를 통해 명백히 드러납니다. 당신의 숨을 보내시어 온 우리의 얼굴을 새롭게 하신 우리 안에 드러나신 하느님의 모습 안에서 우리는 우리 연수성당 공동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하느님께서 우리 생활 안에 드러나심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가정 공동체 안에서 하느님의 모습대로 어떻게 성령께서 이끌고 계시는지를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하느님의 영을 따름에 있어서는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참된 영의 식별일 것입니다. 참된 영이 우리를 생명과 평화, 그리고 사랑과 일치의 길로 이끌고 있다면 거짓된 영은 우리를 죽음과 불화, 그리고 미움과 분열의 길로 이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악령이라는 단어를 그리스어와 라틴어에서 그 어원을 찾아보면 우리는 악한 영, 즉 거짓된 영이 어떠한 활동을 하고 있는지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틴어로 디아볼로스, 그리고 그리스어로 디아볼로스라는 단어는 즉 둘이라는 단어인 디아라는 단어와 내려치다, 떨어지다, 쪼개다 라는 단어인 볼로스의 합성어로 악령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둘로 나누어지다, 다시 말해서 분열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악령은 분열을 일으키며 활동하고 반대로 주님의 영은 일치를 이루며 활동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본당 공동체는 분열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일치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까? 오늘 독서의 말씀 안에서 성령으로 가득 차 저마다 다른 지방의 말로 말을 하고 그 안에서 저마다 자기 언어로 이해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 안에서 다양성 안에서 일치를 이루시는 성령의 활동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분열을 일으키러 오신 주님이 아닌 일치를 이루시기 위해 오신 주님을 맞이하는 모습은 우리의 가정 공동체에서 그리고 본당 공동체에서 더욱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 일치의 완성인 예수 그리스도의 삶 안에서 우리는 부자와 가난한 이, 몸이 성한 이와 병든 이들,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 그리고 아이들과 죄인들마저도 당신의 식탁에 초대하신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참된 일치란 무엇인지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영 안에 머무십시오. 하느님과 일치하십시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를 당신과 일치시켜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돌아오는 한 주도 주님과 우리의 가족, 이웃, 그리고 우리 본당 공동체와 일치할 수 있는 은혜를 풍성히 베풀어 주실 수 있도록 이 거룩한 일치의 식탁으로 초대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다 함께 하느님과 일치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기도합시다. 주님, 당신 숨을 보내시어 온 누리의 얼굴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